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내 집 마련 전문가 최용현 부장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 드릴 곳은 부천시 도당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는 도당동이지만 춘의역 역세권, 7호선 춘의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한 동짜리 아파트입니다. 15층까지 되어 있고요. 한 층에 두 세대씩 있는 1차 분양 두 개 동은 이미 끝났고요. 지금 3차 분양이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50%, 28세 중에 50%가 지금 분양이 됐습니다. 와, 빠른 분양 속도. 자, 주변의 가격 대비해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춘의역 역세권으로 봤을 때는 주거용 OP가 아니라 아파트 세대라는 점, 그리고 실내 평수 28평이 잠깐 넘습니다. 28에서 9평 정도 나오는 요 타입의 아파트 세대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 중문은 이제 설치 예정이고요. 자, 들어오시게 되면은 딱 신발 수납장하고 여기 전면 자체가 이제 템바보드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자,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 포베이 구조입니다. 지금 벌써부터 거실 현관 앞쪽부터 방, 방, 거실, 방으로 이어진데요. 여기 주변에도 전부 다 템바보드로 이루어지고 여기 옆에 이제 팬트리룸 공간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거실하고 주방을 한번 살펴보는데, 우선 거실, 제가 촬영하는 세대는 3층인데 오프닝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3층만 돼도 앞에 그 도로가기 때문에 탁 트인 조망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공기전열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이 소파 공간하고 아트홀 전부 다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원목 헤링본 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거실 사이즈도 아주 좋게 나왔는데 소파 지금 4인용 소파 배치하셔도 좌우 공간 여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아트홀까지 거리가 괜찮죠? 자, 이번엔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방 공간 지금 아일랜드 식탁 보이는데 아일랜드도 이제 원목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고 상판 자체가 전부 다 이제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하고 하부장 수납 공간하고 지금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짜리가 배치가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냉장고 2대 공간 확보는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주방 창문이 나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거실하고 이제 환기라든가 마창 구조로 보여지는데요. 사각 싱크볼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이 없는 대신 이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에 전자레인지나 밥솥자리가 되실 것 같고요. 의자는 일반 의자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4에서 5인 식사하시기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안방 한번 살펴볼게요. 안방 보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침실 공간으로 보여지는데요. 앞쪽에는 이제 베란다 발코니가 있습니다. 안쪽에 공간이 좀 넉넉하게 돼 있는데 이 안쪽까지 한번 들어오시게 되면은 요 공간하고 이 바로 앞에 발코니 공간하고 공간 자체는 넉넉합니다. 여기도 뭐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아직 꾸며져 있지는 않지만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시스템장 정도가 들어가겠죠? 지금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안 돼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50% 이상 지금 한 달 안 된 상황에서 계약이 다 완료가 되어 있는데요. 뭐 샤워 공간까지 충분히 나오는 부부 욕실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에는 팬트리룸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공간도 뭐 슬라이딩 문 정도가 들어서겠죠? 그리고 이 공간 자체가 이제 팬트리룸 공간이 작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 보일러가 설치가 돼 있고 실외기가 이쪽으로 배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딱 세탁기를 놓든가 안방이나 이 팬트리 공간 안쪽으로 해서 세탁기를 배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벽면 하나하나 템바보드로 마감이 돼 있어서 요새 벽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막 찍히거나 관리면에서 좀 어려운데 이런 부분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방 크기, 사이즈 보시면 이 방은 제일 작은 막내방 사이즈로 보여지는데요. 방들은 기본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현관 앞쪽에 있는 중간방 역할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 방 아이방으로 지금 꾸며져 있는데요. 방 크기는 지금 두 번째 방보다는 더 큰 세 번째 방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창들이 거실 방들 창이 이 도로가를 보기 때문에 조망 자체는 다 막힘없고 채광도 아주 우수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메인 욕실인데 여기에 변기랑 세면대가 들어가고 욕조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넉넉하게 나온 아파트 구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안방의 욕실 도기 자체도 지금 아직 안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문이라든가 이런 문들도 제대로 시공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는 제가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춘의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도당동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대로변이고 조망까지도 뛰어나기 때문에 분양률이 너무 빠릅니다. 지금 벌써 고층 세대, 지금 10층 세대는 한 세대 정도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이 저층, 그 중간층부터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2층의 대형 테라스 세대까지 기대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최영현 부장입니다.